얼여름 더위는 맡겨 빠빠라빠빠라바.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먹기만 하면 기운이 펄펄 나게 된다는 사탕이 있는데요. 특히 학생들이 시험 기간에 먹게 되면 그 효과가 끝내준다는 열공 캔디는 사람들 사이에서 아름아름 퍼져나가며 인기를 얻기 시작했었죠. 그런데 이 열공 캔디에서 충격적인 성분이 검출, 판매가 중단됨과 동시에 회수 조치가 단행되었던 바 있습니다. 바로 발기부전 치료제에나 들어가는 데메칠 타다라필 쇄양이 들어있었던 건데요. 발기부전 치료제가 왜 공부를 잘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지 싶은데 이내 열공 캔디의 진짜 정체가 밝혀지면서 모든 의문이 해소되었죠. 이 열공 캔디의 진짜 이름은 해머 캔디로 주로 성인용품점에서 판매되곤 했던 성기능 보조제였다고 합니다. 그간 이를 일반 사탕으로 속여 국내로 밀반입해 판매하던 A씨와 일당들은 식약처에서 해당 성분에 대한 단속을 강화해 더 이상의 국내 판매가 어려워지자 일부 성분 및 색상을 살짝 바꿔 새로운 제품인 것처럼 밀반입, 성기능 보조제라 홍보하며 성인용품점에 판매함과 동시에 열공 캔디라고 광고해 수험생들에게 판매하기까지 했던 것이었는데요. 공부를 잘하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열공 캔디를 먹었던 학생들에겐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겠죠. 하지만 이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간식들 중에서도 생각지도 못했던 이유로 판매 금지가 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이유로 판매를 금지당한 간식 top 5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5위 금화 초콜릿. 해적이 등장하는 영화를 보면 꼭 등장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반짝반짝거리는 금화인데요. 누가 봐도 귀하고 비싸 보이는 이 금화를 본딴 금화 초콜릿은 과거 학교 앞 문구점이나 슈퍼마켓에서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 이 금화 초콜릿 사실은 판매가 중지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음식에 붙게 될 단어라고는 상상도 못할 그 이유는 바로 사행성 조장이었는데요. 식약처에 따르면 돈, 화투, 복권 등의 모양을 흉내낸 음식들은 어린이들의 건전한 정서를 해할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금화 모양을 본딴 이 초콜릿들은 정서저해 식품으로 지정되어 한순간에 제조 및 가공, 수입, 조리, 저장, 운반, 진열 등이 싸그리 금지되었다고 하죠. 아니, 이 초콜릿으로 도박을 할 것도 아닌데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영순이분들, 식약처도 한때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2014년 식약처는 돈은 경제생활을 영위하는 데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며 금화 초콜릿을 정서저해 식품에서 제외하고 다시금 판매를 허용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2018년 다시 금지식품으로 지정해버렸다고 하죠. 식약처 관계자에 따르면 이제는 포장을 비롯한 전반적인 형태를 잘 살펴본 다음 진짜 돈과 착각할 수 있을 경우에만 판매를 금지하고 있어 이런 장난스러운 금화 초콜릿을 판매하는 데 큰 문제는 없다고 하는데요. 다만 학교 경계선에서부터 200m 이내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에서 이런 금화 초콜릿을 진열, 판매하다 적발될 경우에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도 학교 끝나고 이 금화 초콜릿 사 먹었던 기억이 새록새록한데 어쩐지 좀 아쉽네요. 4위 하리보.
너무나 유명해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하리보 젤리. 이토록 하리보가 유명한 이유는 맛도 맛이지만 무려 120개가 넘는 종류의 젤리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는 에헴, 어디 동방예의지국에서 이런 쌍스러운 것을 판매하느냐 라는 이유로 판매가 금지되었던 제품도 있었는데요. 부드러운 과일 맛으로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마오암이 그 주인공이죠. 포장지의 과일들과 초록색 캐릭터가 뭔가 그렇고 그런 짓을 하는 것처럼 보여 아이들의 성적 호기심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것이 식약처의 주장이었습니다. 이야, 식약처가 아주 음란마귀에 물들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해외에서도 비슷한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요. 틱톡에 업로드된 왜 우리는 마오암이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했을까 라는 영상이 엄청난 숫자의 좋아요와 댓글을 받을 정도로 이 요망한 디자인은 큰 논란을 몰고 왔다고 합니다. 결국 논란이 거세지자 하리보에서는 오랜 역사를 지녔던 마오암의 디자인을 조용히 변경하고 말았고 한국에서도 판매가 재개되어 지금은 세계의 과자점이나 편의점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영국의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사실 하리보는 2009년에도 같은 논란에 휘말렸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당시 하리보 대변인은 이 포장지는 재밌고 젊은이와 노인 모두에게 인기가 있다라며 논란을 일축했다고 하죠. 전 세계에서 마오암을 보고 느꼈던 감정이 비슷한 걸 보면 사실은 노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드는 것 같네요. 3위 킨더 초콜릿. 페레로 로쉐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거대 초콜릿 회사 페레로가 생산하는 킨더 초콜릿. 2016년에는 무려 가나 초콜릿을 누르고 판매량 1위를 기록하기도 했던 킨더 초콜릿이지만 최근 식약처가 이 킨더 초콜릿의 온라인 판매를 금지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원인은 바로 살모넬라균이었습니다. 살모넬라균은 염병이라는 말로도 쓰이는 무시무시한 질병 장티푸스를 일으키는데요. 2022년 4월 18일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벨기에에서 제조돼 유럽 등지에서 판매되고 있는 킨더 초콜릿이 살모넬라균에 오염되었고 이로 인한 감염 사례가 151건 보고되었다고 밝히며 전 세계의 킨더 애호가들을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페레로는 즉시 살모넬라균이 발견된 킨더 벨기에 공장의 가동을 중단시키는 한편 전 세계에 대규모 리콜을 진행했죠. 대한민국 식약처 역시 발빠르게 움직이며 해외 직구로 벨기에 생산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막기 위해 온라인 판매 및 해외 직구를 차단했는데요. 식약처는 그동안 국내 정식 수입된 킨더 제품 중에는 벨기에 생산 제품이 없다라고 국내 소비자들을 안심시키는 한편 살모넬라와 연관성이 확인되지 않았지만 독일에서 회수 중인 제품이 국내에 수입된 것으로 확인되어 소비자 보호 차원에서 해당 제품을 회수 조치한다라고 밝혔다고 하죠. 혹시라도 국내에서 구매하지 않으시고 해외에서 킨더 초콜릿을 직구하신 영순이 분들이 계시다면 아까워도 그냥 폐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2위 바나나 맛 젤리. 최근 콜라보 열풍이 뜨거워지며 곰표 맥주를 비롯한 다양한 콜라보 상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중 모양뿐만 아니라 맛까지 똑같은 콜라보 젤리들은 특히 인기가 많은 효자 상품이라고 하죠. 세븐일레븐에서 단독 판매를 시작했던 바나나 맛 젤리 역시 그랬습니다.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두에게 사랑받는 바나나 맛 우유를 똑 닮은 모습에 맛까지 비슷한 말랑말랑한 젤리를 좋아하지 않을 사람은 없었다는데요. 그런데 이 바나나 맛 젤리를 보고 분노에 몸을 떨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죠. 바로 바나나 맛 우유의 제조사인 빙그레였습니다. 사실 이 젤리는 빙그레와는 아무 연관도 없는, 심지어 허락도 받지 않고 멋대로 만들어진 me too 상품이었다고 하는데요. 뭐 바나나 맛 우유 맛이야 다 비슷비슷하니 그럴 수 있다 쳐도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의 상징인 이 뚱뚱한 용기 모양을 똑같이 따라했다는 점이 빙그레의 분노를 그야말로 대폭발시켰죠. 자신들의 브랜드 이미지를 함부로 사용했다고 판단한 빙그레 측은 그 즉시 판매 중지 소송을 거는 한편 세븐일레븐의 판매 금지를 요청했지만 세븐일레븐 측은 변리사 등의 조언을 얻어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다라는 이유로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는데요. 하지만 법원의 판단은 전혀 달랐죠. 재판부는 결국 모양, 디자인의 상당한 유사성이 인정된다라며 빙그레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결국 재판에서 진 바나나맛 젤리는 시장에서 퇴출. 빙그레는 정의 구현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법에 대해 잘 모르는 제가 봐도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괜찮다고 했던 사람 대체 누구예요? 1위 눈알 젤리. 한때 먹방 유튜버들 사이에 큰 파란을 몰고 왔던 젤리가 하나 있죠. 바로 눈알 젤리. 이 눈알 젤리 먹방 영상들은 국내, 해외 할 것 없이 높은 화제성을 기록했고 이내 학생들 사이 핵 인싸템으로 등극, 한때 구매가 어려울 정도로 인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눈알 젤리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수입과 판매가 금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원인은 바로 리얼해도 너무 리얼한 비주얼 때문. 가만 보면 불그스름하게 충혈되어 있는 듯한 실핏줄이 너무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는 데다 한입 베어물게 되면 새빨간 잼까지 주르륵 흘러내리니 어우 징그럽긴 한데요. 이에 식약처는 이 눈알 젤리가 아이들 정서에 위험하다고 판단했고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 정서저해 식품으로 지정하게 된 것입니다. 하리보에서 만든 텔리젤리 역시 같은 이유로 판매가 금지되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안구 모양을 흉내낸 것뿐만 아니라 그로테스크한 부분까지 구현해낸 눈알 젤리가 판매 금지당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맘만 먹으면 어디서든 구할 수 있지 않나? 식약처에서 가이드라인까지 제시해 집중 단속에 나서고 있지만 실효성이 없는 이유는 바로 식품위생법에서 찾아볼 수 있죠. 김태민 식품법률연구소 대표에 따르면 수입식품은 식품위생법에 정해진 항목만을 기준으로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데 정작 식품위생법에는 정서저해식품 수입 금지 조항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불법 판매를 적발하더라도 가게가 영세한 경우가 많아 적은 벌금을 부과하는 것으로 끝내는 경우가 많죠. 이렇다 보니 판매가 금지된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버젓이 대한민국에서 눈알젤리가 판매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한편 일각에서는 눈알젤리가 혐오스럽다면 왕꿈트리 같은 건 왜 그냥 놔두냐? 와 같은 반응들도 나오며 아직까지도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눈알 젤리 판매 금지, 영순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본 공항 카운터에는 컵 모양 곤약 젤리는 한국 통관이 불가하다는 안내문이 붙어 있는데요. 이 컵 모양 곤약 젤리가 금지당한 데는 사실 안타까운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과거 국내에서 비슷한 유형의 젤리를 먹다 기도가 막혀 숨지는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모르고 곤약 젤리를 잔뜩 구매했다가 공항 앞에서 뜻밖의 먹방쇼를 찍어야 했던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급하게 먹다가는 불의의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혹시라도 일본에서 곤약 젤리를 구매하신다면 편한 장소에서 조심해서 드시는 것 절대 잊지 말아야겠죠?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